자, 우리 질라타 밥 먹어주고요. 그리고 아이한테 교육 좀 할게요. 우리 아이 교육 좀 시킬게요. 자, 고기 잡는 법 가르쳐줄게. 토끼 고기는 여기다 넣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가르쳐줘. 아, 아이, 그냥 설치했네. 아이, 멍청아. <laughs> 그냥 설치했네요. 오늘 아무도 안 오네요. 아이는 밥을 내일 먹입시다. 내일 먹이고. 자, 일단 주간 종료 해주고요. 어, 잠시만요. 저 화장실 좀 금방 다녀올게요. 아, 죄송합니다. 네, 금방 왔어요. 자, 오늘 어, 좀 가기가 좀 애매하죠, 사실. 오늘 수집 가기가 좀 애매한데 한 명이 오늘 내일 올려나? 아, 내일이 올려나? 아, 네, 저 똥오줌 안 쌉니다. 저 요정이에요. 잠깐, 어, 잠깐 손 좀 씻고 왔어요. 사실 갈만한 데가 사실 지금 애매합니다. 지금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경계 세워주고 저 오늘 대기할게요. 십이 일차. 아마 강도질이 왔을 거예요, 오늘. 우린 공습을 받았고요. 질라타가 뭐? 많이 다쳤어요. 부상, 아, 진짜. 어, 고기 금방 잡혔네? 뭐야, 고기가 바로 잡혔네요? 뭐야, 아까 획득 안 했나? 자, 획득해주고 저 아이한테 좀 가르쳐줄게요. 쥐덫이 왜 이렇게 바로 잡혔지? 음, 신기하네. 자, 아이한테 좀 가르쳐줄게요. 토끼고기가 금방 잡히네요. 질라타가 토끼고기를 잘 잡나? 당근이죠. 총도 주나요? 아니, 하지만 덫을 놓는 방법을 알려주마. 와우, 곰사냥용 덫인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작은 동물용 덫이야. 토끼 같은 거요. 그렇지. 그런 셈이지. 쥐 쪽에 좀 더 가깝지만, 그렇죠. 토끼죠. 귀가 좀 작고 꼬리가 길지만 토끼예요. 오늘 장날일 것 같은데. 자, 지금 질라타가 많이 다쳤습니다. 붕대 한번 감을게요. 우리 붕대 있으니까 붕대 감읍시다. 오늘 원래 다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아이가 슬픈 상태일 거예요. 어제 털렸기 때문에 슬픕니다. 자, 아이랑 애기 좀 해주고요.
안색이 안 좋네? 아니, 괜찮아요. 무슨 문제인지 말해줄래? 모든 게요. 학교도 갈 수 없고 친구들도 만날 수 없고 밖에 나가서 놀 수도 없고요. 전쟁이 끝나는 대로, 어, 학교 보내줄게. 약속하마. 그리고 친구들이랑 놀 수도 있게 되고요. 물론이지. 좀만 참으면 돼. 자, 한번 안아주고. 아이고, 사랑한다 우리 동생. 자, 한번 안아주고요. 자, 이러면 좀 괜찮아질 거예요. 지금 배고픈 상태인데 밥 먹여줄게요. 밥 하나 먹여주고. 지금 질라타가 부상에 피곤함인데 붕대 감고 잘게요. 붕대 감고 밥 하나 먹고 잘까? 밥 하나 해야 될까? 아, 이렇게 자원 소비가 조금씩 조금씩 자원이 하나씩 사라지거든요. 자, 그럼 우리 아이는 영양이 충분한 상태. 자, 붕대 감고요. 지금 오늘도 아무도 안 왔습니다. 뭐야 이게. <laughs> 오늘 아무도 안 왔어요. 뭐 이래, 이벤트가 없어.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하려면 재료 많이 부족해요. 잡동사니가 부족하고요. 음식 한 번 더 해야겠는데 이거 이러다가 자원이 조금씩 조금씩 고갈되다 이러다 굶어 죽는 판국인데요 지금. <clears throat> 제 방이 그리워요 아줌마. 아줌마라고 부르지 말랬지. 언니라고 하랬지. 어? 언니라고 했어 안 했어? 내려가. 자, 일단 밥 먹어주고요. 일단 붕대도 감았고 밥도, 어, 마, 먹어주고 지금 만족감 떴습니다. 아이 슬픈 상태고. 자, 아이랑 잠깐 얘기해주고요. 한숨 재우고 내일은 어쩔 수 없이 수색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내일은 수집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대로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결국에 죽는 각이거든요. 얼어 죽어요. 얼어 죽고 굶주려 배고파 굶어 죽습니다. 아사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안토니라도 <laughs> 아니, 저 이제, 아, 진짜 좀, 어, 십이 회타로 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가끔 들고요. <laughs> 자, 일단 좀 잘게요. 일단 재워두고 주간 종료합시다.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 없어요. 지금 뭐 칼도 만들어놨고 이거 업그레이드는 못해요. 잡동사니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음악 들으십시다. 뉴스 한번 보죠. 뉴스 한번. 뉴스 한번 들어볼게요. 커피값이 올랐다고 하네요. 우리랑 상관이 없습니다. 무장강도들이 거리를 장악했다 하고요. 자, 클래식 틀어놔주고, 자, 한숨 자고, 예. 자, 애기는 졸립지 않다고 하네요. 오케이, 그럼 자지마 그러면, 어? 왜 화를 내. 자, 정부군 전초기지 가야 돼요. 가야 됩니다. 어, 어쩔 수 없어요. 아이는 침대에서 재워놓고, 자, 오늘, 어, 진짜 이 방법, 이 방법밖에 없나? 이거밖에 없을까요?
하루만 더 기다릴까요? 어떻게 할까요? 오늘 경계 세워놓고 하루만 더 기다려볼까요? 아니야, 내일 장날일 수도 있어. 오늘 가야 돼. 수직 가야 돼. 아이가 다치는 한이 있어도 수직 가야 돼요. 가야 됩니다. 아니야, 가야 돼. 갑시다. 어, 어, 뭐 있습니까? 갑시다. 자, 칼 들고요. 총 가져가고, 총알 여덟 발 챙겨가고요. 아, 자, 지렛대가 없어서 열 수가 없는데 지렛대가 없거든요. 그래도 가. <clears throat> 슈퍼마켓 가라고요? 아, 전초기지 갑시다. 전초기지 가서 총을 먹고 그 총을 팔아서 우리가 아이템을 바리바리 싸듭시다. 자, 지금 얘가 공격을 할 거예요, 아마. 하지만 내가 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자, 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자, 방금 보셨나요? 반격기? 맞고 찌르기 보셨나요? 때리는 거 맞고 찌르는 거 보셨나요? 어, 왔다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자, 일단 총하고, 자, 먹어주고. 자, 여기도 여기 시체죠? 누구 시체지? 기억도 안 나네. 그 아멜리안가? 에밀리안가? 자, 기억도 안 나네요. 어, 여기 지렛대하고 삼 먹어주고요. 자, 올라갑시다. 기억도 잘 안 납니다. 여기 아래쪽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 넘어갔나? 넘어간 것 같죠? 지금 위에서 밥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네요. 자, 여기 숨어주고요. 지금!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먹어주고요. 저 한 명 내려옵니다. 빨리 파밍해야 돼요. 빨리 파밍하고, 자, 여기서 자, 뛰어서 들어가주고요. 자, 소리 나게 해주고, 자, 유인한 다음에 숨어주고요. 일로와. 왜 안 와? 안 오네?
얘가 지원군 불러올 텐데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일단 문 닫아주고요. 자, 문 닫아, 문 닫아. 자, 문 닫아주고. 저희 파밍 해줄게요. 자, 뭐 먹을 게 없네. 지금 가서 일러 바칠 거거든요. 저희가 뛰어갑시다. 지금 저기까지 들어갔거든요. 집안에. 문, 문 닫죠? 자, 문 닫아주고. 자, 여기 파밍 해볼게요. 여기 파밍. 여기에 붕대랑 약이 좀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가 좀 비싼 게 많이 있거든요. 오, 그렇지, 그렇지. 자, 지금 붕대 두 개, 통조림 두 개. 오케이. 자, 그렇다면 지금 제가, 어, 칼 일단 두 개 버려두고요. 붕대 두 개, 통조림 두 개, 커피 버리고, 자, 약 가져가고요. 오케이. 자, 이제 숨어줍시다. 온다. 자, 떼거지로 오네. 자, 숨을게요. 자, 지금 많이 옵니다. 한 명 올라왔고요. 한 명 마지막으로 오고 있죠. 아, 자식들 이거 참 애매하게 움직이네. 자, 숨어주고. 자, 옵니다. 또 와요. 자, 지금 숨었어요. 한 명씩 한 명씩 어떻게 처리를 하고 싶은데 지금 애들이 돌아오는 애들 없죠? 얘 먼저 정리를, 아, 얘 또, 얘 또, 아, 동선 봐라, 얘들. 자, 한 마리 옵니다. 그치, 지금. 하나, 둘, 셋. 자, 올라가고요. 자, 올라갈게요. 자, 여기서 한 명이 더 돌아올 거예요. 자, 여기서 소리 일부러 내주고요. 올라오게끔.
자, 여기 남는다고 하네요. 안 오네? 안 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렇지, 올라온다. 왔어. 왔어, 왔어. 그렇지, 그렇지. 지금. 하나, 둘, 셋. 자, 자, 파밍 해줄게요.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세 시 이십 분. 자, 총, 총알. 자, 일단 기계부품 하나 버리고 총 가져갈게요. 총 가져가고. 저기 문 닫아놓고요. 혹시 모르니까 문 닫아놓을게요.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여기다 아이템을 좀 맡겨둘게요. 뭘 맡겨둘 거냐? 아, 뭐 간단하죠. 지렛대하고 삽이죠. 삽 맡겨두고. 자, 지금 붕대 두 개, 통조림 두 개, 어, 총알 여덟 발, 한 발, 두 발. 자, 스무 발 만, 만들어 놓을게요. 만들어 놓고, 자, 이쪽으로 가서 마저 얘 파밍 해주고요. 이쪽으로 오는지 잘 봐야 돼요. 지금 발자국 소리가 안 들리는 거 보니까 오진 않고 있습니다. 자, 총 이렇게 먹어주고, 자, 갑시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봐주고요. 어, 식칼, 총알 네 발, 총알 네 발. 어, 식칼도 이거 가져가서 팔아야 되는데. 자, 칼을 두 개 가져갑시다. 자, 이 정도로 복귀하죠. 일단 복귀하죠. 일단 돌아갑시다. 여기 뭐가 있지? 여기 딱 아까 내가 좀 모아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구나. 자, 총알 하나 가져가고요. 복귀하죠. 아, 좋다, 좋다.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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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잘 털었습니다. 자, 좋아졌어요. 자, 이 정도면 괜찮아요. 자, 오늘 밤 정말 많이 챙겨왔어. 어, 언니가 뭘 가져왔나 좀 봐봐. 오! 야, 오늘 밤 조용했습니다. 야, 진짜 럭키다. 오늘 진짜 럭키다, 럭키. 야, 일로와, 일로와. 파티하자. 파티하자, 파티. 자, 지금 럭키입니다. 지금 강도도 안 들어왔어요. 강도 당하는 거 제가 감안하고 왔거든요. 근데 강도도 안 들었습니다. 오늘 진짜 운이 좋네요. 아, 오늘 대박이다. 자, 일단 질라타 피곤한 상태. 어, 야, 밥 먹고 자. 오늘 대박이야. 밥 먹고 자. 밥 먹고 잘 시간이 될지 모르겠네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자, 통조림 먹어주고요. 자, 오늘 파티 한번 하자. 아니야, 이거는 오바야. 자, 아이한테 지금 통조림 먹이는 거 오바입니다. 지금 뭐 만들 수 있는 건 없고, 자, 둘이 대화 좀 시킬게요. 자, 멘탈 케어 좀 하라고. 자, 그리고 한숨 재우면서 오늘 장날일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고요. 오늘 통조림 두 개 달라고 지금 오늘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한숨 재워놓고, 자, 우리, 우리 칼리나는, 우리 꼬맹이는 뉴스 좀 볼게요. 뉴스 한번 들어보죠. 자, 커피값은 많이 올랐고요. 뭐 저랑은 상관없습니다. 무장 강도와 거리를 장악했다 하고요. 날씨는 자, 점점 추워집니다. 난로도 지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 장날이 반드시 오늘 장날이어야 합니다. 제가 왜 오늘 장날이어야 되냐면, 오늘 제가 또 파밍을 나가면 총 한 정 가지고 나간다고 칩시다. 총 세 정이 집안에 남아있게 되는데 강도들이 총도 훔쳐가요. 총알도 훔쳐갑니다. 지금 제가 소진을 해야 돼요. 자, 오늘까지 운이 좋았다고 하지만, 어, 왔다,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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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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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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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왔어요. 이봐, 교환할 물건을 가지고 왔다고? 아, 자, 잠깐 시간 좀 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열게요.
늘미소리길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장사꾼. 흠흠 오늘은 이 집을 정찰해볼까?
그럴 수도 있겠네. 어, 통조림 안 가져왔어. 아, 이 아저씨 뭐하는 아저씨야. 통조림 안 가져왔네. 자, 일단 잡동사니 살게요. <laughs> 정찰 온 거, 당신 정찰 왔어 지금? 자, 식칼 두 개 팔고요. 좋아, 딜을 좀 더 해보죠. 자, 이 정도로 팔아줄게요. 자, 거래해주고요. 자, 총이 제가 좀 많습니다. 자, 권총 한 정 팔고요. 어, 잡동사니, 기계부품, 그리고 물 하나, 둘, 셋. 자, 두 개 정도 거래해주고요. 자, 이제 총 한 정 더 팔고, 자, 나무 다 사고요. 총기부품 세 개. 자네 정말 관대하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제가 관대할 리가 없죠. 관대할 리가 제가 있겠습니까, 아저씨? 자, 그렇다면 아저씨 붕대 하나 주세요. 이대로 안 된다고? 총알 하나, 둘, 셋, 넷. 좋아. 자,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요. 자, 구급약 하나 사주고, 고기도 하나 사주고, 그리고 물 세 개, 총기부품, 그리고 설탕 일곱 개까지, 장작 다섯 개까지 다 살게요. 다 사고, 자, 총 한 정, 총알 열 발. 좋아. 딜을 좀 더 해보자고 하네요. 뺄게요. 안 되네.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자, 거래해주고. 더 살 거 있나? 다 샀어요. 살 수 있는 거 다 샀습니다. 자, 관심이 없고. 자, 지금 만든다면은, 어, 쥐덫 하나 더 만드는 것도 괜찮고요. 어, 일단은 허브 정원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허브 정원 아래다가 하나 만들어 놓고요. 아, 재워야 되는데, 질라타.
자, 오늘 저녁에 그냥 질라타 오늘 재우고, 아니 아니야, 재울 수 없지. 경계 세워야지. 질라타가 집에 둘 거라면 경계를 세워야겠죠? 그러려면 결국에 주간에 재워야 됩니다. 결국에 주간에 재워야 된다는 건데. 자, 비료 하나 만들면은 만들 수 있어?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목재. 아우, 많이 필요하네. 저 엄청 많이 필요하네요. 자, 이거 괜히 지었는데? <laughs> 괜히 지었는데? 자, 아저씨한테 더 살만한 거 없었는데 마지막으로 확인 좀 할게요. 자, 지금 제가 굳이 무리해서 살만한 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없고. 자, 질라타 재울게요. 질라타 재우고, 우리 꼬맹이 뭐 하고 있어? 어, 자, 주간 종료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허브 안 지을 거예요. 허브 안 지을 거고 주간 종료를 하겠습니다. 자, 밤이 되었고 정부군 전초기지를 한 번 더 가고 싶네요. 한 번 더 갈까요? 수집을 간다면은 총 안 가져갈게요. 총 안 가져가고 오늘 빈손으로 갈게요. 수집 가겠습니다. 앞쪽은 다 정리해놨잖아요. 뒤쪽에만 애들이 남아있을 겁니다. 앞쪽은 뭐 볼 거 없을 거예요. 여기도 애 없을 겁니다. 지렛대랑은 여기다 몰아뒀고요. 저기 봐주고, 저 여기 봐주고요. 저 없죠? 여기에 삽이랑 지렛대 아까 놔뒀죠? 자, 지렛대하고 삽 가져가고요. 자, 위층에 한 명 있죠? 위층에, 어, 위층에 있는데? 자, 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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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자, 문 닫아주고. 자, 숨어줄게요. 왜 안 와? 자, 오네요. 자, 숨을 준비. 자, 이제 뛰어서 숨을게요. 자, 뛰어서 숨어주고요. 자, 삽 들고. 그렇지, 지금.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기가 막히다. 자, 먹어주고요. 자, 총 먹었고요. 자, 여기다 총을 맡겨둘게요. 안에 들어가서 먹고 올 게 많거든요. 자, 여기다 총이랑 총알 맡겨두고요. 좀 침착하게 갈게요. 한 번에 망할 수도 있어요. 질라타 죽으면 이거 게임 끝납니다. 자, 여기도 없고, 자, 여기, 여기 위에 한 명이 있네요. 그쵸? 자, 여기까지 가서 유인해주고요. 자, 유인해주고 이제 내려올 거예요. 자, 문 닫아주고. 자, 숨을게요. 자, 삽 들고.
지금 하나, 둘, 셋. 자, 문 닫아주고, 혹시 모르니까 문 닫아주고요. 자, 먹을게요. 앞, 안에 두 명이나 한 명 또는 두 명 있을 거예요. 자, 지금 보이진 않습니다. 자, 뛰어가죠. 저기 숨어주고. 자, 위에, 위에 있죠? 자, 내려가서 숨어주고. 자, 삽 들고. 자, 이 안쪽에 몇 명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총 한번 쏴주고요. 자, 도망갈게요. 도망가서 여기 숨겠습니다. 자, 문 닫아주고. 제 총을 쏜 이유는 몇 명이 더 있을지 몰라서 일단 유인해 본 거예요. 더 있다면 같이 오겠죠? 왜 안 와? 다시 돌아갔네? 자, 한 번 더 쏴주고요. 뭐야, 나 못 찾아? 야, 저게 군인이야? 자, 다리 절면서 오고 있죠? 자, 오고 있... 쩔뚝쩔뚝이면서 오고 있어요. 쩔뚝이면서 오고 있어요. 자, 오고 있네요. 자, 숨어줄게요. 어! 그렇지! 죽였다. 와! 자, 잠깐 숨어줄게요. 야, 방금 숨는 게 늦어서 걸렸어요. 치명상. 야, 퍼질 뻔했다. 자, 잠깐 볼게요. 누가 또 오는지 볼게요. 자, 오고 있는 친구는 없는 것 같죠? 가서 파밍하죠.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자, 군사기지 끝난 것 같습니다. 자, 두 시 반. 지금 이동 속도가 그래도 느리진 않네요. 다행이다. 자, 그건 다행이네요. 자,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오진 않겠죠? 지금 총을 이렇게 쐈는데 설마 숨어있다가 갑자기 나오진 않겠지? 자, 먹어주고.
자, 여기도 아이템 대충 먹고요. 자, 올라갈게요. 여기에 냉장고에 아마 먹을 게 있을 겁니다. 잠겨있나? 아니지? 자, 여기에 자, 통조림, 어, 통조림 여섯 개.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슬슬 돌아가야 돼요. <clears throat> 여기에 약이 있던가? 자, 이제 일단 내려갈게요. 일단 내려갈게요. 일단 가서 돌아갑시다. 일단 가서 저 지렛대랑 찾아가지고 어, 일단 총알 하나 버리고 어, 약 가져가고요. 여기에 지렛대로 열면 여기에 붕대가 있을 수 있거든요. 지금 붕대는 없습니다. 붕대가 없는데 붕대가 여기서 그래도 세 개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아, 마르코 왔으면 좋겠다. 마르코. 어, 붕대 있다. 네, 붕대 있네요. 어, 많다. 자, 지금 보시면 책 일단 버리고 통조림 네 개 가져가고요. 이거 하나 더 가져가고, 자, 붕대를 가져갈 자리를 만들어야, 만들어야겠죠? 전자부품 버리고 붕대 가져갑시다. 붕대 가져가고, 아, 총 많고 총알. 총을 오늘은 일단 이 정도로 가져갈게요. 자, 돌아갑시다. <clears throat> 지금 치명상이라서 붕대 감아야 돼요. 지금 운이 좋았어요. 방금 전에 제 총을 쏘길 바랬는데 제가 총알을 가진 게 없었나봐요. 그래서 총을 쏘지 않고 계속 삽으로 때렸죠. 반격 한 번만 당했으면은 이것도 주사위거든요. 주사위 싸움. 제가 주사위 두 번 다 높아서 이긴 거예요. 지금 아이가 울고 있네. 또 습격당했나? 습격당했겠죠, 당연히. 괜찮아, 울지마. 우리 공수를 받았고요. 칼리나가 조금 다쳤습니다. 고기랑 물 하나 가져갔네요. 얼마 안 가져갔네. 질라탄은 지금 치명상 입었고요. 괜찮아, 괜찮아. 살 수 있어. 울지마. 자, 일단 밥 먹어주고 통조림 열두 개. 오케이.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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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애기가 이성을 잃었네. 애기가 <laughs> 이성을 잃었어. 자, 통조림 먹어주고요. 더 이상 먹을 수가 없네. 자, 붕대 일단 하나 감을게요. 붕대 일단 감아주고 아이한테도 붕대를 감아주겠습니다. 울지마. 그만 울어. 야, 내가 울고 싶다, 임마. 자, 일단 붕대 감아주고 아이한테도 붕대 일단 감아줄게요. 지금 아이가 경상인데 이성을 잃었거든요. 자, 붕대 감아주고.
자, 고기도 잡혔네. 쥐고기도 잡혔네요. 자, 붕대 아이한테 감아줬고요. 어, 일단 밥을 하나 먹여줄게요. 통조림 하나 먹여주고. 우리 통조림 많습니다. 열두 개 있어요. 어야, 이제 이 자, 이 자식들아, 임마. 지금 하필이면. 자, 지금 아이가 이성을 잃었는데 이거를 멘탈 케어가 될까요, 이걸로? 자, 나가서 저기 안녕하세요. 저희 배가 고파요. 알았다. 자, 통조림 두 개 동의해주고요. 자, 줄게요. 야호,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 기분이 좋아졌나요? 어, 좋아졌네. 자, 아이랑 얘기해주고요. 지금 아이가 좀 멘탈이 괜찮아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럭키죠? 이것도 행운이죠. 하나 보면. 근데 문제는 저희가 이제 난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난로? 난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 이 단계 업그레이드도 아직 못했어요. 아까 이걸 지었는데 이거 지은 게 실수였다. 이거 기본적인 거 먼저 할걸. 제 상황을 너무 낙관했네요. 자, 괜찮아요. 치명상 괜찮습니다. 붕대 감았고요. 밥 먹였고요. 죽지 않을 겁니다. 죽지만 않으면 돼요. 자, 지금 슬픔 사라졌어요. 아이도 우울함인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내려가서 고기 먹어주고 재울게요. 자, 애기는 여기 앉아서 잠깐 쉬어봐. 자, 애기 여기, 여기서 앉아, 앉아서 쉬게 해주고요. 고기 먹읍시다. 자, 고기 먹고, 자, 덫 설치해주고요. 어, 고기로 고기 잡을게요. <laughs> 우리 꼬맹이. 미치겠다, 우리 꼬맹이. 애기 때문에 큰일 났네요. 자, 일단은, 일단 질라타 재워주고요. 지금 오늘 이벤트도 끝났습니다. 주간 종료를 하는 게 어떨까요? 주간 종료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애기 일로와, 일로와.